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 살리는 정철입니다. 요한복음을 영어로 듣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요한복음 11장 55절 하고 있습니다.
네.
55절.
자, 예수님이 wilderness 쪽으로 뒤로 물러서 계시다가 withdraw해서 계시다가 이제 나타나시는 대목입니다. 그 대목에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는가 하면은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요거 하다 말았어요.
네, 그 설명해 주신다고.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무슨 얘기예요? When it was almost time. It was, it는 시간을 나타내는 it죠. 해석 안 해요. It was almost time. 거의 때가 되었을 때.
때.
무슨 때? For the
For the Jewish Passover.
유대인의 Passover 때가 되었을 때. Passover가 유월절이죠. 왜 유월절인지 아시죠?
선생님 설명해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그랬나?
네.
Pass 글자 그대로 pass는 뭐예요? 지나간다.
넘어간다. 네.
over는 넘어간다.
넘어가다.
넘어서 막 지나가는 거.
네.
넘어서 지나가는 거. Pass over, pass over 하는 거예요. 이게 옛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올 때 거기 바로 왕이 절대로 못 나간다 그랬잖아요.
네. 아.
그래서 여러 가지 강물을 피로도 하고 메뚜기하고 뭐 파리 떼 습격하고 별 이적을 많이 일으켰는데도 안 됐단 말이야.
네. 네. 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게 장자들을 죽이는 거죠.
네.
장자들을 죽이는 건데 장자가 딱 장자들을 찾아다니면서 다 그 천사들이 다면서 죽이는 거야. 근데 유대인의 장자까지 죽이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죠. 너희들은 어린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문설주에다 발라라.
네.
그러면은 천사들이 딱 와서 장자를 죽이려고 그러다가 문설주에 피가 발린 거를 보고는 그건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Passover.
그래서 pass over하고 pass over하고 그거 없는 집에 들어가서 장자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Passover. 그래서 유월절.
유월절.
유월절이라는 게 뭐 6월달에 있는 명절이 아니고 그게 한문으로 쓰면 뛰어넘을 유, 뛰어넘을 월.
<laughs> 유월달. 아, 넘어간다.
뛰고 뛰고.
넘고 넘는 절.
네.
그래서 뛰어넘을 유, 뛰어넘을 절. 그래서 유월절.
유월절.
영어로는 Passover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유월절이에요. 그래서 유월절이 최대 명절이지.
아.
최대 명절이에요.
네.
그래서 유대인의 유월절이 거의 되었을 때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이해가 가죠?
네.
네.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요거는 알아들으시겠지?
음.
아, 그럼요.
네, 네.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무슨 말이에요?
Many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이들이 네.
어?
went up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다.
어허.
그다음에
그 다음에 안 들었어요?
From the country.
내가 다시 한번 들려줄게.
네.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아, from the country 그 나라로부터
음.
음,
to Jerusalem 예루살렘까지.
음, 음.
음.
뭐 상당히, 상당히 99.9.
예루살렘에까지. 응. 어.
아, 100점이 안 나오네.
조금만 다듬으면 되겠어요.
0.1은 뭘까? 아, <laughs>
Many went up.
많은 이들이 올라갔다?
Many went up
많은 사람들이, 그죠?
네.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어요.
네.
from the country
From the country, 나라라기보다는 여기서 country는 지방이죠, 그죠?
아,
아, 음,
지방에서 from the country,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왔단 말이죠.
음,
From the country 어디로?
어,
to Jerusalem.
To Jerusalem. 제루살렘이 서울이지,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지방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 말이에요.
아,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거기까지 알겠죠?
네.
아, Passover.
왜 올라갔을까요? Passover 때문에.
근데
네.
Passover.
유월절이니까 명절이니까 아무래도 가족들끼리 모이잖아요.
그럴까요?
아,
그러지 않을까요?
가족은 country에 있는데.
아, <laughs> 그럼 왜 올라가지?
<laughs> 글쎄요. 한번 들어봅시다.
네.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before the Passover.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before the Passover.
아,
아,
For their 그들의 ceremonial cleansing, cleansing, cleansing.
for their ceremony. Cleansing? Cleansing.
깨끗하게 하다?
얼굴 닦는 거.
아, 화장 지우는 거.
네, 클렌징이잖아요.
네,
이게 cleanse라는 것이 깨끗하게 닦는 거거든.
네.
네, 얼굴을 깨끗하게 닦고?
그러니까 ceremonial이 붙었으니까 ceremonial 하면은 무슨 의식, 그죠?
의식. 네,
네.
의식을 그러니까 이걸 경건 예식이라고 그러죠.
네, 예.
아,
경건 예식으로 해서 손과 발과 뭐 이런 걸 다 닦아서 정결하게 정결 예식이라 정결 예식.
아, 깨끗하게? 아,
아, 그렇구나.
정결 예식. 그래서 왜 옛날에 가나안 혼인 잔치에 정결 예식에 쓰는 그 돌 항아리가 쫙 있었잖아요.
네. 네네.
어?
어,
거기다 물을 채운 게 포도주로 됐죠.
포도주, 네.
네.
예수님이 포도주 만드신 사건.
네.
거기에 돌 항아리가 정결 예식에 쓰는 물을 담아둔 거거든. 그러니까
어,
아,
거기서 물을 퍼서 씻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게 정결 예식에 쓰는 게.
그래서 클렌징이라고.
그러니까 아, 그래서 ceremonial cleansing이라고 하요. 다른 말로 하면 쉽게 말하면 ceremonial washing.
음,
Washing.
Ceremonial washing. 그렇게 얘기하죠.
그것도 씻는 거니까요. 어머.
Ceremonial washing.
Ceremonial washing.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을 때도 ceremonial washing이라는 말이 나왔고 그래요.
음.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그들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어요.
네.
그때가 언제냐?
Before the Passover.
Before the Passover.
Before the Passover.
유월절 전에.
Before the Passover.
그렇죠. Passover 전에.
음.
Before the Passover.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전체 윤곽이 드러납니까? 한 줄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before the Passover.
네.
따라올 수 있어요?
네.
머릿속으로 지금 상상의 나래가 펼쳐집니다.
어, 그래? 그러면 진짠가 한번 우리말로 동시 통역해 보세요.
아, 아, 네.
When it was almost time
그때가 그 시간이 가까이 왔을 때,
아,
for the Jewish Passover,
다 왔을 때
유대인의 유월절을 위한 시간이
절이 왔을 때, 많은
many went up
많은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올라갔습니다.
사람들이 올라갔습니다.
네.
어디로부터?
from the country
Country로부터
지방으로부터
to Jerusalem
지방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네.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정결 예식을 위해서.
그렇죠. 정결 예식을 위해서.
위하여.
언제?
before the Passover.
유월절
Before the 그러니까
유월절 전에.
전에.
유월절 되기 전에 정결 예식 하려고 올라왔다는 말이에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들어보면 쫙 들립니다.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before the Passover.
아, 쫙 들리죠?
네.
네.
자, 많은 사람들이 쫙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사람들의 화제거리가 뭘까요?
예수님?
예수님?
음,
예수님이 그 기적을 일으킨다는데 그분 왔어?
보고
아,
어딨어?
싶다.
뭐 이런 화제가 일어나겠지.
네.
음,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죠. 그 다음에
They kept looking for Jesus.
오케이.
아,
And as they stood in the temple courts, they asked one another, "What do you think? Isn't he coming to the festival at all?"
<laughs> 선생님, 아니,
이렇게.
예수님 안 오시냐고.
아, 너 좀 기가 죽었어요?
반전인데요?
네.
길어지니까?
네.
예수님 찾았는데.
길어봐야 별거 아니라니까. 길어봐야 궁금한 수로 나가는 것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들을 때 듣다가 놓치면 그 다음 거 그냥 들어요.
네.
네, 들리는 대로.
들리는 대로 들었다가 놨다 들었다 놨다 그러면서 가면서
음,
네.
짐작을 하는 거지. 외국어를 듣는다는 것은 처음부터까지 짐작이에요. 짐작.
진짜.
어,
100% 환하게 안 들려요.
근데 처음에 솔직히 처음 부분이 안 들리면 뒤에 부분을 못 쫓아가겠어요. 그거
어, 그래?
음, 아,
아깝고 듣고 싶고 생각하느냐고 그 마음을 좀 놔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을 놓고 그냥 들으시라니까.
네.
음,
알겠습니다.
아, 이게 다시 들어보려고 그러는데 시간이 다 됐네.
아이고.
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